자, 이제는 자유주의의 확산이에요. 자, 자유주의는 도대체 어떤, 어떤 이야기를 하는 건가 한번 찾아보기로 해요. 자, 이제 빈체제의 성립이래. 이거는 뭐야? 빈체제가 뭔지를 우리는 알아야 되겠죠. 빈체제. 오스트리아의 총리인 메테르니히야. 이 사람이 빈체제를 열었는데 이 사람들의 주장은 이거야. 유럽 각국의 영토와 체제를 옛날 프랑스 혁명 기억나요? 구제도 모순 때문에 일어난 프랑스 혁명, 프랑스 혁명 이전의 시대로 돌아가자고 합의를 한 거야. 그런데 문제는 프랑스 이전의 시대로 돌아가는데 어떤 나라든 내가 유리한 시점으로 돌아가고 싶겠죠? 이것 때문에 되게 의견이 일치되지 못했어. 그래서 이들은 빈회의를 한다는 핑계로 모여서 맨날 술 마시고 춤을 추고, 그래서 빈, 빈체제는 춤을 춘다 할 정도로 그렇게 하면서 모여서 오히려 자유주의와 민족주의를 탄압하기 시작했다 이거예요. 그럼 빈체제는 음, 빈체제 때문에 오히려 자유주의나 민족주의가 탄압했다는데, 그럼 다른 나라들은 탄압을 했으니까 뭔가 또 저항을 했겠죠? 그러면 그들의 운동은 어떻게 일어나나 한번 봅시다. 프랑스의 칠월 혁명이에요. 샤를 십 세야. 발음을 조심해야 되겠어. 샤를 십 세는 전제정치를 했단 말이야. 이러면서 전제정치는 억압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자유주의를 탄압했다는 얘기지. 안 되겠어. 그래서 샤를 십 세를 내쫓고 입헌 군주제를 수립했어. 그리고 왕은 루이 필립, 루이 필리프를 추대했다. 이게 칠월 혁명이에요. 그럼 칠월 혁명은 입헌 군주제가 수립됐구나. 칠입이야. 그지? 그러고 이제 이월 혁명이야. 요게 시간이 꽤 지나요. 그리고 이월 혁명이란 말이야. 이월 혁명은 중소 시민층들이 자기네도 힘이 생겼어. 그리고 세금은 우리가 다 내. 그러니까 우리에게도 선거권을 달라. 노동자에게도. 그지? 선거권을 우리에게도 확대해 달라. 그리고 왕정을 폐지, 어, 왕정을 폐지하면서 공화정을 수립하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월은 공화정을 수립했구나. 그지? 그랬는데 이게 유럽, 이 칠월 혁명과 이월 혁명 이후 유럽 각국에 정말 자유주의와 민족주의 운동이 굉장히 활성화되면서 빈체제는 붕괴되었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잖아. 각자 자국의 이익을 생각하는 나라들인데 어느 시대의 시점으로 돌아갈 건지 이건 매우 곤란한, 곤란한 이야기 아니었을까? 내가 어, 이루어지기 힘든 이야기였겠지. 자, 이제 이월 프랑스의 칠월 혁명과 이월 혁명이 있어. 이월 혁명은 선거권 때문에 일어났어. 그러면 영국에는 또 어떤 운동이 일어났나 보는 거예요. 의회에서 법률을 개정했어. 그리고 카톨릭 차별, 아유 미안해, 폐지할게. 거기다가 공장제를 제정했어. 그래서 여성 근로자에게는 어떨 건지, 아동에게는 어떨 건지, 그지? 요런 것까지 제정하게 되더라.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거예요. 제일 차 선거법을 개정했어. 여기에는 도시상공인하고 음, 이들에게도 선거권을 주자. 그지? 도시상공인. 아까 뭐라 그랬어? 중소시민층 노동자에게 이제는 도시상공인에게까지, 그지? 프랑스와 영국 같이 다 이제 선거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거기다가 곡물권과 항해법을 폐지했어. 그래서 이제 어떤 나라든 마음대로 무역할 수 있어. 항해법도 어떤 나라든 마음대로 배가 왕래할 수 있어. 아니, 영국에서 어떻게 이렇게 너그러운 너그러운 왜 이런 걸 폐지했을까? 자국이 여러 나라 가서 무역하려고 하는 거 아닐까? 원래 음, 동양권에는 일본이 참 얄미운 짓을 많이 해. 근데 유럽에서는 영국이 얄미운 짓을 많이 했다. 자국의 이익을 생각해서 그렇게 했겠지만 당하는 입장은 다 얄미워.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이제 마저 볼게요. 이러면서 이들이 차티스트 운동이라는 걸 벌이는데 노동자에게도 선거권을 주시오. 그러면 이제 누구나 다 선거권 얘기를 하는 거야. 거기다가 이 선거권을 보면 남자의 이십일 세 남자에게는 선거권을 주세요. 거기다가 비밀 투표를 해주세요. 거기다가 상원 의원은 월급을 줬는데 하원 의원은 안 줬었나 봐. 그래서 이들에게 재산조항 폐지, 그리고 보수도 지급해 주세요. 인구 비례에 따른 평등한 선거구를 설정해 주세요. 임기는 일 년으로 하세요. 뭐 이런 주장을 했었다고 해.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자유주의 확산을 봤는데 이제는 민족주의는 또 어떻게 달라지나, 민족주의가 달라지는 상황도 보기로 해요. 자, 이제는 민족주의의 확산, 확산과 국민국가래. 자, 민족주의. 어떤 나라들이 자기 민족을 완성시키나 한번 봅시다. 맨 처음에 이탈리아의 통일이래. 이탈리아. 요게 이탈리아 반도란 말이지. 근데 여기에는 총리가, 사르데냐의 총리가 카보우르라고 있었어. 여기가 사르데냐의 시작이란 말이야. 사르데냐 왕국의 카보우르 총리야. 이 사람은 군대도 개편했어. 그래서 실력이 상당히 좋았다고 해. 그리고 주위에 실리 외교를 해서 되게 유명한 사람이었어. 근데 이 사람이 오스, 음, 오스트리아와의 전쟁에서 승리를 해. 그러면서 북부와 중부를 통일을 해. 그러면 벌써 음, 윗부분은 중, 북부는 통일을 했어. 거기다가 가리발디, 이 사람은 뭐 붉은 셔츠, 셔츠의 사나이 뭐 이런 부대란 말이지. 가리발디는 그의 의용군을 이용해서 나폴리와 시칠리아 섬 요렇게를 통일했어. 그래갖고 이거를 사르데냐 국왕에게 혼납을 해버려.
여기는 역시 통일이 목표였던 것 같아. 그지? 나의 욕심이 목표가 아니고 역시 자, 그래서 나폴리와 칠리, 음, 시칠리아를 사르데냐 국왕에게 넘겨주면서 이탈리아 국가가 완성이 됐어. 근데 요 사이에 음, 로마 교황령하고 베네치아 요까지 같이 통합을 시켰다. 그래서 이탈리아는 중부, 남부, 그, 아니 북부, 남부, 그리고 로마와 베네치아 이렇게 해서 쉽게 통일할 수 있었다. 크게 문제 없었다. 그래서 카보르와 카, 가리발, 어, 가리발디, 미안해요. 가리발디예요. 요렇게만 기억해주면 된다. 이탈리아 통일을 봤어요. 이제 독일은 어떻게 통일이 되냐. 독일은 이렇게 있을 때, 요때에 사실 어, 여기에 프로이센이 상당히 넓잖아요. 여기 봐봐. 밑에 프로이센이 이렇게 큰 나라야. 근데 여기에 사십 몇 개의 작은 나라들이 이렇게 연합되어 있었어. 그런데 이때 프로이센 주도로 독일 연방을 만들려고 했었어. 그래서 프로이센 주대, 주도로 여러 나라가 관세 동맹을 맺었어. 그래서 우리끼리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여러 나라는 관세를 매기지 말자. 사이좋게 으쌰으쌰 경제적 통일을 이루었단 말이지. 근데 이때 프랑크푸르트, 프랑크푸르트 국민의회를 조직하는데 이때 열었던 이유가 프랑스 이월 혁명의 영향으로 의회를 개최했어. 그런데 이때의 의논이 뭐냐 하면 이 통일을 어떻게 할 것인가, 프로이센 주도로 할 것인가, 오스트리아 위주로 할 것인가, 어느 쪽으로 통일을 할 것인가가 관건이었어. 그런데 이때 등장한 사람이 누구냐 하면 독일의 비스마르크야. 이 사람은 프로이센 주도로 하자고 주장하는 사람인데 이, 이 사람의 주장의 이론은 철혈 정책이야. 이건 뭐야? 개혁이라는 건 피를 흘리지 않고는 이룰 수 없는 거다. 그래서 군대가 강한 나라, 강력한 나라가 이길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오스트리아 우리 전쟁하자고. 그 전쟁에서 누가 이겼어? 독일이 이겼어. 그래서 북독일이 만들어진 거야. 또 프랑스하고 전쟁했어. 남독일이 또 만들어졌지. 그래서 이제 독일 제국이 된 거예요. 너무 쉽네. 그지? 비스마르크 강력한 군대로 독일을 평일에, 평정했어. 이거. 그래서 독일이라는 나라가 등장했다. 이게 프로이센이다. 그지? 독일이야, 프로이센이야. 여기 이렇게 컸는데 여러 나라 전쟁하면서 오히려 크기는 조금 작아진 듯 하기는 해. 자, 이제 이런 과정을 거쳤어. 그러면 이제 러시아의 국민국가는 또 어떻게 만들어지나.
알렉산드로 이 세래. 자, 알렉산드로 이 세는 이 나라에서도 정말 인정하는 사람이야. 왜냐하면 이 사람은 음, 러시아 사람들이 상당히 존경하는 사람이야. 그래서 개혁의 아버지 알렉산드로 이 세 이럴 정도로. 근데 이때 러시아는 후진성이 음, 아직도 극복되지 않았어. 그래서 어떻게 후진성을 극복해 볼까? 그래서 아직도 농노도 있고 막 이런 거란 말이야. 농노는 옛날에 영주시대 때 그런 시대를 상상하면 돼. 그래서 이제 알렉산드로스는, 알렉산드르는 근대화를 추진하려고 농노도 해방해. 그래서 정말 자기네 집에 있는 많은 농노를 다 해방시키기도 해. 그래서 와, 박수도 받고. 그런데 여기는 아직은 이렇게 고위층들이 하는 이야기를 음, 국민들이 잘 받아들이지 않았대. 그래서 아무리 개혁을 하려도 잘 따르지를 않았대. 그래서 어떻게 이들을 같이 주도해서 개혁을 이루어 볼까 해서 일어난 운동이 바로 브나로드 운동이래. 지식인들이 앞장서서 여러분 우리를 따라오세요. 그러면 우리가 계몽시켜 줍니다. 그래서 세상을 바꿉시다. 이런 이야기를 했다는 거야. 그러면 이제 브나로드 운동 우리나라에서도 나오죠. 일제강점기 음, 끝무렵에 가면 우리 스스로 우리를 개혁합시다. 그래서 브나로드 운동이 이때 등장했었다는 거. 그지? 러시아의 영향으로 우리도 브나로드 운동, 농촌에 직접 가서 그들을 가르칩시다. 이런 얘기를 했던 게 브나로드 운동이에요. 러시아에도 그런 운동을 했었네요. 자, 이제 음, 라틴 아메리카하고 미국 아까 남북전쟁 거기 조금만 더 보면 됩니다. 힘들겠지만 잠시만. 자, 이제 라틴 아메리카의 독립입니다. 라틴 아메리카는 누구의 영향을 받았다? 미국 혁명이 성공하는 걸 받고 프랑스 혁명도 와 성공했어. 거기다가 음, 에스파냐나 포르투갈에 본적을 두고 있는, 그렇지만 살기는 어디에서 사는 이렇게 남아프리카에, 아, 라틴 아메리카에, 그러면 남아메리카를 말하는 거죠. 라틴 아메리카에 사는 이 사람들 본적은 그, 음, 포르투갈이나 에스파냐야. 그런데 나는 지금 여기서 태어나서 살고 있어. 그들을 우리는 크리오요라고 한다. 그런데 이들은 음, 자기는 원래는 본국 사람들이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국 사람의 대접을 제대로 못 받고 있어. 그래서 이들이 불만이 많았단 말이야. 그래서 이들이 뭔가 운동의 주축이 되기도 했었다. 이런 걸 보는 거야. 자, 아이티야. 아이티는 프랑스의 지배를 받고 있었는데 흑인 노예가 봉기를 일으켰어. 그래서 해방이 되었다. 봐.
투생 루베르티르, 투생 루베르티르의 활약으로 이들은 독립됐다. 그래서 음, 라틴 아메리카에서 최초로 독립된 나라는 아이티예요. 흑인 노예가 봉기를 일으켰대요. 대단하지? 그래서 해방이 됐다는 것도 대단해. 그 다음 이제 북부는 볼리바르래. 그러면 위치를 한번 봐야 돼요. 자, 어디에다? 자, 아이티라는 나라는 어디쯤 있다? 아이티, 아이티, 오, 음, 아이티가 되게 쬐끄만 나라야. 어디쯤? 아이티가 요쯤 어디에 있어. 아주 작은 나라야. 그런데 흑인 노예가 일으켜서 독립했다. 프랑스로부터 벗어날 수 있었어. 이 얘기를 하는 거야. 그 다음 이제 북부지방이야. 북부지방은 여기를 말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볼리바르. 자, 북부지방은 볼리바르 주축이 돼서 베네수엘라, 에콰도르, 그 다음 볼리비아. 볼리비아 어디 있어? 요게 북부지방이잖아. 여기를 누가 독립을 했다? 볼리바르가. 근데 이 볼리바르는 정말 위대했다 그래요. 자기 재산도 전부 내놓고 다 독립운동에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주고 도와줘. 그래서 볼리비아에서는 아, 우리나라에 와서 대통령 돼주세요. 초대합니다. 막 사정을 해도 절대 하지 않았대. 나의 목표는 내가 고위직에 가는 게 목표가 아니었고 해방운동을 하는 게 나의 목표였었다. 그래서 정식으로 거절을 해서 나라의 이름을 볼리비아라고 정할 때도 볼리바르의 영향으로 볼리비아라고 적어, 정했다고 해. 그렇게 위대한 사람도 세상에 있구나. 그죠? 그 다음 이제 남부야. 남부로 가면 산 마르틴이라는 사람이 주도를 했는데 여기는 보면 아르헨티나, 칠레, 페루 이런 데가 남부란 말이지. 여기를 주도한 사람은 산 마르틴이야. 산 마르틴은 그렇게 시험에는 많이 안 나오나 봐요. 그래서 볼리바를 기억해야 돼. 그 다음 이제 멕시코. 멕시코는 우리 고구려 문화와 비슷한 게 되게 많다 그랬어. 역시 이름도 비슷하네. 이달고 신부래. 멕시코 이달고 신부. 그 다음에 에스파냐를 독립시키고 공화국을 수립하기도 했대. 이런 거. 그 다음 이제 이런 여러 가지 운동을 보면서 영국과 미국이 이들을 지지해줘요. 음? 영국과 미국이? 영국은 도저히 이해가 안 돼. 아까 곡물법도 항해법도 폐지하고, 와, 영국이 새로 태어나나? <laughs> 그럼 새로 태어나나 한번 봅시다. 영국이 이들의 독립운동을 지지해줘. 그리고 미국은 뭘로 선언을 해. 그래서 여러분들 이 나라 일에 너네 간섭하지 마. 이거란 말이야.
여러 나라가 간섭 못하게 뭘로 선언을 했었다 하는 거. 자, 이들은 이렇게 무사히 잘 독립했어요. 미국과 영국의 지지도 있었어요. 그래서 독립을 하고 봤더니 이제는 너네 독립할 때 내가 도와줬지? 너네 독립할 때 내가 도와줬지? 간섭을 하기 시작해. 그리고 이들에게는 인종이 너무 다양하기도 해요. 그래서 뭔가 일치돼서 하나로 움직이기는 쉽지 않았다. 그래서 지금 현재도 정치적으로 혼란한 것도 많고 경제적으로 아직도 미약해서 해외 의존도가 굉장히 높은 나라들이 주축을 이루고 있어. 그래서 국민국가를 형성하는데 매우, 매우 늦었다. 이런 걸 볼 수 있어요. 그 다음 이제 남북전, 미국 발전이야. 여기서 이제 남북전쟁을 보게 되는 거죠. 자, 서부 개척 시대가 있었어. 거기를 가면 노타치, 노다지가 등장한대. 이러면서 황금을 찾아서 서부 개척이 한동안 있었어요. 그렇게 인구가 이동을 하면서 그 지역은 산업이 발전하기도 해요. 이런 거. 그 다음 이제 이 나라에는 특징이 있어요. 어떤 특징이 있냐 하면 이 나라는 남부 지역은 뭐를 주축으로 대농장이 있어서 여기서 목화 같은 거. 그지? 그거는 노예가 있어야만 해. 그래서 지방 분권을 주장하기도 했단 말이야. 여기는 주로 농사를 주로 했어. 목, 농, 목화 농사 이런 거. 그 다음 이제 위에는 지하자원이 풍부했어. 그래서 공업이 발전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는 노예가 필요한 게 아니고 근로자가 필요해. 이래서 서로 자기 지역에 대한 무역의 난이도가 달랐다. 여기는 그래서 자유무역이었고 여기는 이 산업을 발전시키려면 보호무역을 했어야 됐어. 여기는 지방 분권제였고 여기는 아니야, 연방에서 우리를 도와줘야 돼. 그래야 이 산업을 발전시킬 수 있어. 이렇게 서로 남과 북의 산업 체제가 달라요. 그러면 그런데 이때쯤 링컨이라는 사람이 등장해. 그래서 노예제를 반대한다 그래. 어? 노예제를 반대한다면 어디가 싫어할까? 남부가 싫어하겠죠? 그래서 이 남부에서는 어? 그러면 우리 이 연방에서 탈퇴할 거예요. 나 이 나라랑 같이 못 가요. 우리는 노예가 필요한데 무슨 말? 이러면서 남북전쟁이 일어나기 시작했다. 그런데 링컨이 노예 해방을 선언해버려. 그러니까 노예들이 다 나올 수 있는 거죠. 노예들이 나와서 누구한테 가겠어? 그지? 북으로 가겠죠. 그래서 어디가 이기겠어? 당연히 북부가 이기겠지. 그죠? 그래서 이렇게 북, 남북전쟁, 미국의 남북전쟁은 북부가 승리를 하는데 묘하게도 우리도 남과 북이 나눠져 있잖아요. 그런데 이 나라는 남북 전쟁을 겪으면서 오히려 국가적으로 더 결속을 해. 그리고 국내 시장이 더 발전해. 여기는 사, 공업이, 여기는 농업이 이러면서 둘이 교류를 하기 시작해. 이러면서 횡단철도가 이렇게 횡단철도가 조금 있었는데 이들의 노동력이 계속 활성화되면서 이제 이렇게 달라져요. 철도가. 그럼 이렇게 달라지면서 이 나라는 세계 최대 공업국으로 발전하기도 했다. 그래서 미국과 우리를 보면 되게 애석하죠. 북한에도 지하자원이 엄청 많아. 남한에는 지하자원보다는 인력으로 뭔가 남의 나라 물건을 사다가 뭐 팔고 중개무역 이렇게 우리는 자체에서 나오는 건 많지 않잖아요. 그러면 상황은 되게 비슷해. 그죠? 그런데 이 나라는 전쟁 이후 두 나라가 더 결속돼서 나라가 더 발전해. 근데 우리나라는 칠십 년이 다 되도록 서로 마주 보지도 못해. 이런 거는 우리도 조금 생각해 볼 문제가 있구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은 음, 시민혁명을 다 봤어요. 그럼 다음 주에는 산업혁명을 볼 건데, 음, 차츰 또 선생님이 영상을 올릴 테니까 항상 음, 잘 봤다고 표시하기 좋아요. 자, 수고 많았습니다. 좋은 결과 얻기를 바랍니다.